오늘 말씀은 에스겔 16장 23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두 번 같은 말을 반복한 것은 강조하는 용법입니다. 히브리어에는 우리말처럼 다양한 그 수식 방법이 없고 강조하거나 비교급, 최상급은 이렇게 같은 말을 반복함으로써 혹은 비슷한 어구를 병렬로 놓음으로써 강조합니다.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내가 모든 악을 행한 후에 너를 위하여 누각을 건축하며 모든 거리에 높은 대를 쌓았도다. 자, 이 쉬운 성경에 보면 24절은 사방에 제단들을 쌓고 광장마다 신당들을 높이 만들었다 이랬습니다. 누각과 높은 대가 바로 우상을 숭배하던 그런 성전 비슷한 것이었죠. 내가 높은 대를 모든 길 어귀에 쌓고 내 아름다움을 가증하게 하여 모든 지나가는 자에게 다리를 벌려 심히 음행하고 하체가 큰 내 이웃나라 애굽 사람과도 음행하되 심히 음란히 하여 내 진노를 샀도다. 이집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았던 그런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대의 강대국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를 폭삭 망하게 하고 노예로 살던 백성들을 끄집어냈는데, 그래서 그 이집트의 구습과 단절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계속 경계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약해지면 어김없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렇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옛날 구습을 따르고 이집트에서 우상을 갖다 와서 이집트에서 하던 옛날 버릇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 일용할 양식을 감하고, 하나님께서 치시는 벌의 순서가 있지요. 너를 미워하는 블레셋 여자 곧 네 더러운 행실을 부끄러워하는 자에게 너를 넘겨 임의로 하게 하였거늘 내가 음욕이 차지 아니하여, 그렇게 고난을 받고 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것이 하나님을 배신한 벌임을 깨닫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앗수르 사람과 행음하고 그들과 행음하고도 아직도 부족하게 여겨 앗수르 사람과 행음한 것, 우리 그 생각을 할 수 있죠.
히스기야의 아들 아하스가 왕일 때에 앗수르로 갔다가 거기에서 큰 신전을 보고 그걸 예루살렘에 만들라고 그렇게 하니까 제사장이 앞장서서 그것을 쫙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우상을 섬겼던 그것을 생각나게 만드는 일입니다. 장사하는 땅 갈대아에까지 심히 행음하되 아직도 족한 줄을 알지 못하였느니라. 갈대아는 바벨론을 말하지요. 바벨론이 공격하고 침략하고 했는데도 거기서 바벨론의 신들을 또 섬기고 앉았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 모든 일을 행하니 이는 방자한 음녀의 행위라. 네 마음이 어찌 그리 약한지. 네가 누각을 모든 길 어귀에 건축하며 높은 대를 모든 거리에 쌓고도 값을 싫어하니 창기 같지도 아니하도다. 31절도 우리 쉬운 성경을 보면 거리 입구마다 제단들을 세웠고 광장마다 신당들을 만들고 몸을 팔면서 돈도 받지 아니하으니 창녀라고도 할 수 없구나. 그렇게 자기 자신을 천박한 짓에 그냥 내어주었다라는 겁니다. 온 산마다 나무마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만들었으니 그것이 돈을 받지 않았다. 전혀 덕될 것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우상 숭배로 천박한 영적인 상태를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 남편 대신에 다른 남자들과 내통하여 간음하는 아내로다. 언약 백성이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것을 간음하는 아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든 창기에게 선물을 주거늘 오직 너는 네 모든 정든 자에게 선물을 주며, 우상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복들을 우상에게 갖다 버린 것이지요. 사방에서 와서 너와 행음하게 하니, 그래서 하나님 믿을 때는 강하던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택하니까 사방에서 이제 그 우상을 갖다 주거나 아니면 우습게 보고 공격하게 된 겁니다. 네 음란함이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함은 행음하려고 너를 따르는 자가 없음이며 또 네가 값을 받지 아니하고 도리어 값을 줌이라. 그런즉 다른 여인과 같지 아니하니라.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쉬운 성경에서 이 34절을 보면 너는 다른 창녀들과 전혀 다르구나. 세상에 너 같은 창녀가 어디 있겠느냐. 돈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돈을 주어가며 몸을 파는구나. 세상에 너 같은 여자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심하게 꾸짖으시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여전히 자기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들을 우상에게 갖다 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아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세상에 썩어질 것들과 바꾸는 일들이 한국 교회 안에도 종종 있습니다. 정말 한심하고 천박한 그런 영적인 삶을 사는 그런 일들이 이 옛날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에도 있을 수 있고 그것이 우리 자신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나는 길은 항상 말씀 앞에 겸손하고 나 자신을 돌아보며 끊임없이 회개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드시고 정결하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